지난 영상에서는 월 50만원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월 100만원 버는 방법입니다. 월 100만원 버는 방법은 월 50만원 버는 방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것은 블로그든 인스타든 유튜브든 온라인 판매든 하나의 계정을 사용했다면 하나의 계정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산술적으로 50만원에 2를 곱하면 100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을 추가로 시작할 수 있는데 바로 지식 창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욕하는 강의팔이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사람을 모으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믿고 따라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더 빠른 속도로 사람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런 뒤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월 50만원을 번 과정을 판매하세요. 블로그도 여러분들이 작성한 글을 소비자에게 노출시키고 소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유튜브는 영상이 될 거고 인스타는 피드가 될 거예요. 온라인 판매는 상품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상품을 팔든 시작 단계에서는 그 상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 확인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들 월 50만원의 부업 수익은 누구나 관심 있어 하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좋은 것인지 알고 시작을 하는 건데 판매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에게나 강의팔이라고 욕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지식 창업 말고도 노하우를 판매하는 것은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은 대학생들이 하는 과외입니다. 과외를 하다 강의에 소질이 있으면 오프라인 학원을 시작할 거예요. 이 사람들도 결국에는 자기들의 노하우를 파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운동하는 법을 알려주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자기들의 노하우를 돈을 받고 판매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강의팔이라고 욕하지는 않으면서 온라인에서 부업으로 돈 버는 방법을 판매하는 경우에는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욕을 먹으면서 돈 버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들은 대부분은 속이는 경우가 많죠. 왜 그럴까요? 지난 영상에서 돈을 벌고 싶으면 왜와 어떻게 라는 질문을 항상 하라고 했습니다. 돈 버는 방법은 정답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보여주는 것 없이 말로 하다 보니 그럴듯한 소리만 하면 사람들은 그 순간은 그렇구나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 해보려고 하면 하나도 모르겠고 강의에서 배운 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보여주는 것도 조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HTML을 사용해서 조작하는 사람들도 있고 컴퓨터를 잘 하는 사람들에게는 애드센스 같은 화면을 만드는 것은 일도 아닐 거예요. 의문을 갖고 보지 않으니까 강의를 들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수많은 강의를 들어봤는데 괜찮아 보이는 강의는 2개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중 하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강의의 내용으로는 성공이 어려워졌습니다. 그게 해외 구매 대행이에요. 그리고 하나는 사입인데 성공 과정을 보여주니까, 그리고 지금도 그런 방법으로 본인이 직접 운영을 하니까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 해외 구매 대행 강사는 지금은 해외 구매 대행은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해외 구매 대행 강의가 많아지니까 또 다른 종류의 강의를 준비하는 걸 보고 해외 구매 대행은 이제 끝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들을 해보고 50만원의 수익이 발생하는 순간부터 지식 판매도 같이 시작하세요. 유튜브는 누구나 월 50만원 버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블로그는 글만 쓰면 되는 것이라서 상대적으로 쉬우니까 블로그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리고 수익이 생기기 시작하면 바로 유튜브를 하고 사람을 모으면 됩니다. 이게 결국 퍼스널 브랜딩인데 이런 강의를 500만원씩 받고 판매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브랜드 뜻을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면 사업자가 자기 상품을 다른 상품과 구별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브랜드라고 합니다. 브랜딩은 그런 과정을 브랜딩이라고 하는데 이런 관점에서 퍼스널 브랜딩을 보면 퍼스널 브랜드는 내가 바로 퍼스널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퍼스널 브랜딩은 무엇이냐? 내가 가진 것을 사람들이 관심 가질 수 있게 만드는 것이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결국 퍼스널 브랜딩은 내가 가진 것을 좋게 만든 다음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다른 기업이나 개인 사업자들의 제품을 홍보하는 대신에 나를 홍보하는 것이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그래서 여러 유튜브 채널에 나가서 본인을 홍보하기도 하고 유튜브에 광고를 하기도 합니다.
간혹 블로그로 퍼스널 브랜딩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가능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과정이 유튜브와 블로그 중 어떤 것이 효율적일까요? 블로그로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것은 비효율적인 방식입니다. 블로그 강의를 하는 사람들도 결국에는 다 유튜브에서 본인들을 홍보하고 있죠. 그런데 블로그를 알려주는 강사들은 퍼스널 브랜딩 얘기는 하면서 유튜브 하라는 소리는 절대 안 합니다. 유튜브로 누구나 월 100만원은 불가능하지만 이렇게 월 50만원의 수익을 올린 사람들은 유튜브로 월 100만원 수익은 가능할 거예요. 애드센스 광고 수익도 있고 퍼스널 브랜딩을 통한 지식 창업도 있습니다. 돈 안 되는 과일 위탁 판매 매출 1,000만원으로 전자책과 강의로 1억 이상 벌었다고 하는 유튜버도 있으니까요. 누구든 부업으로 처음부터 월 100만원의 수익을 만들지는 못합니다. 월 30만원, 50만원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블로그로 월 50만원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은 못해도 1000명 이상 될 거예요. 그런데 5000명은 절대 안 넘을 거예요. 온라인 판매로 월 50만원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은 수만 명은 될 거고요. 블로그든 인스타든 유튜브든 온라인 판매든 돈이 된다는 것은 다 하세요. 그리고 빠르게 월 50만원을 만들어서 유튜브를 하세요. 이게 바로 월 100만원 수익의 시작이고 더 나가서는 월 1000만원, 월 1억까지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많은 영상을 보고 듣고 배우고 재가공해서 여러분의 성공 방법을 빠르게 하나씩 만드세요. 단, 그 방법은 누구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블로그 강의를 보면 블로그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강사들은 최적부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런 지수로 글을 쓰는 것과 대부분 사람들의 블로그 지수로 쓰는 것과는 노출에서 큰 차이가 생깁니다. 그런데 강사들의 글 쓰는 방법은 틀리지 않았으니까 강의를 듣는 동안에는 그렇구나 생각해도 실제로 글을 작성해보면 동일한 결과가 절대 안 나오죠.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면 그런 수준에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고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결과물이 나오는 거예요.
항상 왜 그럴까? 어떻게 그렇게 될까? 라는 질문을 잊지 말고 여러분들의 지식을 완성시키고 지식 창업을 준비하세요. 다음 영상은 월 1000만원 버는 방법에 대한 현실적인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빠르게 제작할수록 여러분의 성공도 조금씩 빨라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